<laughs> 이 바벨이 한 제가 산 지가 몇 년, 한 삼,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잘 쓰고 있어요. <laughs> 이게 만능 운동기구입니다. 푸시업도 할 수 있고, 뭐 팔 운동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캐틀벨 말고 스윙도 할 수 있고 <laughs> 만능이에요. 보여드릴까요? 여기를 전기 테이프로 다 감아버렸어요. 안 빠지게. 이게 계속 풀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안 빠지게 이렇게 묶어버려서 빠지질 않아요. <laughs> 이게 안에가 돌이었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깨졌어요. 이게 하도 푸시업 하면서 굴리니까 이게 깨져서 그냥 쓰고는 있는데 뭐 상관은 없잖아요. <laughs> 저희 만능 운동기구, 어, 양군의 덤벨입니다. <laughs>